Moments ago, Israel launched Operation Rising Lion, targeted military.
Nuclear scientists, a Revolutionary Guard headquarters.
Planning and advancing
지금 현재까지 들어온 소식을 또 여러분들께 속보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각 6시 35분인데요. 이스라엘에서 계속 전쟁 관련 뉴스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란이 이스라엘 중부 미사일 공격으로 이란 사람 3명이 사망을 했고요. 수십 명이 부상을 당했다. 그러면서 이란은 이스라엘의 방어를 돕는 주변 협력 국가들을 향해서도 우리가 공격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이 와중에 이란 고위급 장군 2명이 또 추가로 사망했다라고 합니다. 고위급들이 계속 죽어나가고 있어요. 이란의 이 치명적인 탄도미사일 공격으로 이스라엘도 지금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레션 레지온, 텔아비브 밑에 있는 곳인데요. 레션 레지온, 여기에도 우리 메시아닉 주들이 많이 살고 있고 제 친구들도 거기 많이 살고 있는데 여기로 또 미사일이 떨어져서 심하게 피해를 입었다라고 합니다. 벌써 이 레션 레지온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시민 2명이 사망을 하고 지금 수십 명이 부상을 입었다라고 하네요. 이스라엘이 지금 이란을 향해서 계속 공격을 하고 있는데 아주 참 놀라운 소식이 들어온 것이 IDF가 얘기했습니다. 테헤란 상공은 이미 이스라엘 공군이 다 장악했다. 테헤란으로 가는 길은 열렸다. 공군이 이란 수도 상공에서 작전을 마음 놓고 할 수 있는 상황까지 되었다. 이란 공군은 또 이란 지대지 미사일 발사대를 폭격을 해서 공습을 했다. 이렇게 계속 이 승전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공군이 이란의 수도 테헤란 상공을 정복했다. 얼마든지 돌아다닐 수 있게 됐고 테헤란으로 가는 길이 열렸다. 이런 승전보 소식을 들으면서 기뻐하게 될 일이 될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소식을 듣는 지금 이 시점 너무나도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계속 이 작전에 끝까지 개입해 주셔서 최대한 이스라엘이 피해를 입지 않고 이란이 완전히 이스라엘을 향한 모든 공격 수단들이 무력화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한테 또 감사하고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 브래드 TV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스라엘 전쟁 속보 생방송 와중에도 댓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 댓글들 중에는 물론 우리도 이스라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라고 응원합니다라고 이렇게 댓글도 있지만, 중간중간에 또 이렇게 뭐 개독교 이스라엘 뭐 이런 아주 말도 안 되는 이런 몰상식한 댓글을 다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 스태프들이 그거 보고 이제 바로바로 지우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왜 이렇게 이스라엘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일까요? 그리고 왜 이렇게 이스라엘을 비난할까요? 아까도 오프닝 멘트로 말씀드렸지만은 그것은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할 수밖에 없는 그 기본적인 원인과 배경, 이 역사적 흐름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아니 모르니까 그러는 거죠. 엄밀히 얘기해서 1979년 이전에는 이스라엘하고 이란하고 굉장히 사이가 좋았습니다. 굉장히 사이가 좋았죠. 그런데 1979년에 이란에서는 이슬람 혁명이 발생을 하죠. 그러면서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아주 독특한 구조의 새로운 이 정부 형태가 생겨나는데, 이것이 이슬람 공화국입니다. 이 이슬람 공화국의 최고 목표는 지구상에서 이스라엘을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을 모두 멸절시키는 것이 이슬람 공화국 이란의 목표라는 것이죠. 그러니 그때부터 이란은 그 전에는 그렇게 친했던 이스라엘을 향해서 철천지 원수로 변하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스라엘을 괴롭혀 왔습니다. 워낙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란이 직접적으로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없다 보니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대리 세력들, 시리아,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나 또 팔레스타인이나 또는 가자지구의 하마스나 또 저 멀리 있는 후티 반군을 통해서 전부 다 이란이 돈과 무기를 대면서 이스라엘을 죽여라, 이스라엘을 없애라, 이스라엘을 공격해라. 이게 다 이란이 해왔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동안 이스라엘은 이 대리 세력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피해를 입고 얼마나 많은 무고한 이스라엘 시민들이 온갖 테러와 공격으로 목숨을 잃고 피해를 입었습니까? 참다 참다 못해서 이스라엘이 작전을 펼쳐도 또 이스라엘 향해서 비난하죠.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여러분들 2023년도 10월 7일 날 기어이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향해서 불법으로 넘어와서 이스라엘 시민들을 4,500명이나 부상을 입히고 1,400명이나 살해하고 251명이나 납치해서 인질로 끌고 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그 인질들 중에서 또 죽였습니까?
그걸 다 감내하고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참아오는데 결국은 이스라엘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그래서 지난 6월 13일 앞으로 이스라엘은 더 이상 공격당할 수 없다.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다시 시도하십시오.
그 공격의 모든 악의 뿌리가 이란이다. 그리고 특히 이란이 지금 만들고 있는 이 핵무기를 아예 만들지 못하도록 그 공장을 원천 파괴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결국은 이래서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요, 이란한테 아무런 철천지 원수가 될 만한 감정을 갖고 있지 않았어요. 1979년 이전에는. 그런데 이란이 이슬람 공화국이 되면서 시아파 종주국이 되면서 그때부터 이스라엘을 향해서 먼저 시비를 걸어왔고 지금까지 계속 괴롭혀오지 않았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반응하고 있는 것이 지금 6월 13일 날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이라는 거죠. 이런 역사적 배경을 안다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스라엘을 향해서 일방적으로 매도하고 전쟁 범죄 국가고 전쟁에 환장한 나라고 히틀러보다 더 못한 놈들이고 너희들은 제2의 홀로코스트를 경험해야 된다라는 이런 무지막지한 무식한 말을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한국 사람이 이럴 수 있냐고요. 한국은요, 이스라엘을 향해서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앞뒤 가리지 않고 무식하게 비난하고 저주를 퍼붓는다면은 한국은 절대로 앞날에 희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한국 사회, 한국 국가 존립 자체도 위험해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가만히 두고 보시겠느냐는 얘기죠. 분명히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는 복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 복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이스라엘을 편에 섰을 때, 이스라엘을 축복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브래드티비와 함께 이스라엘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